네, 반갑습니다. 현우산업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삼천사십오 원이고요. 칠 점 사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일 오전 열한 시 사십삼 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릴게요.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. 이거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. 현우산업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, 두 가지나 추가로 준비를 해놨기 때문입니다. 자, 신선한 호재 준비돼요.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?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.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다라고 하면은 끄집어 내려버리고요. 막 흔들 거란 말이에요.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요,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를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예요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. 부담 같은 거 일절 갖지 마시고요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현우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어요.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? 없어요. 절대 없습니다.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있죠. 그것만 기억하시고요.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그냥 계속 사시면 돼요. 계속 사시다가 첫 번째 호재 나가요. 찔끔 상승하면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수익 보실 거예요. 거기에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요. 기다리세요. 두 번째 호재 나오기 전까지 야금야금 올라갈 거고요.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보시게 될 겁니다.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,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는 겁니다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가 있습니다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현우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빠르게 보내드릴게요. 자, 현우산업 엘지전자의 전장부품 만들어주는 회사죠. 근데 엘지전자가 전장 수주 잔고가 백조 원을 돌파를 해버립니다. 자, 피씨비 만들어가지고 엘지전자에 넘겨주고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엘지전자가 잘 되면은 현우산업도 잘 될 수밖에 없어요. 지금 뭐 재무상태, 자본상태 뭐 깡패같이 좋고요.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 보니까 배당을 삼성전자만큼 주고 있습니다. 피씨비 전문 현우산업 내년 매출 이천억 돌파할 거다라고 하는데 매출이 이천억 나온다. 이게 이천십구 년도 얘기고요. 지금 훨씬 더 많이 나와요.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천사백억 나왔어요. 이천사백억. 근데 시가총액이 오백육십육억. 이거 너무 극심하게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점 명심하시고요. 이런 애들이 세게 쏩니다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현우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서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읽어보시고 준비하세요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